이쪽 분들 마음에 드시고 뒤에 분들 마음에 드시나요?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신천에서 별님이 함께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
어, 영광입니다. 저희 누구인지 아시는 분?
어! 저희 누구예요? 아, 왜 우물쭈물하지? 아까 CD 받은 걸로 기억하는데.
그래도 벌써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.
입니다.
네.
아, 우리 이렇게 오늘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김보성의 다주 의리! 여러분 같이 해요. <laughs> 나 민망하니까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
벌써
주먹 불끈 한번 쥐어주시고 자 김보성의 다주 의리! 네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
영광입니다.
네 이렇게 기분 좋게 시작했고요. 자 그러면 이어서 저희 별님이 저희 신곡이 나왔잖아요. 여러분 저희 신곡 나왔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인사 먼저 한번 정식으로 해볼까요?
아 그럴까요? 제가 너무 신곡 홍보에 바빠서 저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네요.
네.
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가요계의 별 별님입니다.
여러분의 힘.
오, 좋습니다. 네 그러면 저희 별님이의 신곡 제목이 뭐예요?
네, 저희 제목은 통통통입니다. 뭐라고요?
텅텅텅.
네, 바로 맞추셨어요.
와 우리 여기 너무 잘해주시니까 우리 여기다 팬 서비스 한번 하자.
네. 음.
여기서 우리 포즈 한번 취해드릴게요. 자 하나 둘 셋. <laughs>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 제목 뭐라고요? 뭐라고? 아, 나 안 들리는 거 맞아? 나만 안 들려요? 아, 저희 제목 뭐라고요? 감사합니다. 네, 통통통. 통통통은 굉장히 사랑스럽고 아주 신나는 트위스트 댄스곡입니다.
깜찍한
여러분 카메라 찍고 찍으시고요. 저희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저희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통통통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해주세요.
자, 그럼 이어서 신나게 한번 가볼까요? 가볼까요? Go! 준비되셨죠? 여러분 다 같이 박수!